그걸걸?
음, 과연 로딩이 긴 만큼 삼 대 일인가?
어, 왜 시작도 안 돼?
차이다. 얘 친데. 처음인데.
근데 나 이거 보렛이란 말이야.
한국인 맞아?
어? 네 명인데?
<laughs> 네 명 다 있어.
제대로 시작은 했네.
오, 너무 끊긴다, 너무 끊긴다. 와, 이 살인마 대박이다, 이거.
큰집 어지.
아, 상자 까면 안 되지?
게임을,
상자 까지 마. 응.
오, 깔 뻔했다.
게임을 못할 정도인데, 이거?
누가, 누가 깔면 막아. 못 깔게.
서버 괜찮으세요?
어, 저, 저, 깐다, 깐다, 깐다!
어, 마이클이다.
깐다, 깐다, 깐다! 깐다!
마이클 와요.
또 비리 깐다.
이 층 까고 있어요.
아, 지하 거 막아. 못 가게.
아, 지금 마이클 큰 집이야, 근데.
그 지하에 그, 이 상자 앞에 딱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나, 나 트레이서 장난 아니야. 오, 짱이 엄청 빠른데, 나?
절대 못 가게. 됐다.
띡. <laughs> 너 뭐하냐, 너 여기서. 싸대기. 싸대기.
아, 얘네 서버 진짜 너무 싫다.
지도 있어요, 지하에.
아,
초록색 애들은 딸려.
우리 본다.
쟤 먹으러 간다.
순양 우리 보는 것 같은데?
오든가 말든가.
그래, 쟤 죽여, 쟤.
꼈다.
이 친구 욕심내는구만.
어, 안, 안, 안 되네?
이 친구 욕심쟁이였구만.
비비면 일어나는, 일어나는 법 있을 텐데.
이거 부숴. 이 친구 욕심쟁이구만. 그렇지.
누가 히, 어, 일어나는 퍽 있겠지, 빌이니까.
와, 얘 그거 있네. 지 혼자 일어나. 아, 아니. 내가 힐해줬는데, 그 빌 자기 혼자 일어나는 퍽 있으면 구 퍼센트 되잖아.
아,
리커버리. 그 상태로 있어.
손만 대는데 일어났나 보네.
어어어.
턱.
다 똥.
생유. 지도 가지러 가?
응, 응. 근데 나 억울하다. 얘 빨려서 걸어댕긴다.
아, 얘,
그거 비효율적이라던데.
아, 얘 너무, 너무 심하네. 빌 또 잡힌다.
아따, 삼 단계 잘 만든다.
<laughs> 또 잡힌다.
그게 사람 찾기는 편한데, 아, 렉 쩔어.
들었다. lag 엄청나. 아, 삼 단계라서 못 구해, 지금. 삼 단계야, 지금.
<laughs> 나 떨어졌어, 씨. 언덕 위에서 놀라.
<laughs>
<laughs> 진짜 언덕 위에서 두 명 보고 있다.
어이구,
아, 또 내려갔어, 씨. 아, 렉 때문에 자꾸 내려가.
쟤 뭐해? 무슨 미끄럼틀 타는 것 같아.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다가. 오케이.
나 깐다.
너 임마 좀 도망가봐, 잘. 아이고, 참.
쟤 뭐하냐?
내려!
어, 뺑 누나 쫓아간다.
존나 짜증나겠다. 열받지? 일로와.
그거밖에 못해.
<laughs> 일로 와봐. 쟤 도와주러 가자.
죽여, 그냥.
난 작은 제법으로.
얘 메디켓 얻었네. 야, 그거 뱉어. 뱉어 빨리.
이거, 이거 가질래?
더 좋은 거 줄게. 이거 가질래?
아, 보디, 보디킷인 거 봐.
어, 쟤 좋은 건가 본데?
안 내려.
어?
바꿨어.
아씨.
나 어글 풀렸어요.
똥이야?
완전 그냥 노에드원 똥.
더 안 좋은 거야.
와, 제일 최악이었어. 살인마 큰 집 쪽에 있어요. 큰 집 쪽. 가보자.
어, 나, 나 빠는 중.
아, 이거.
오케이. 큰 집 쪽 문 여는 중.
깨구다.
게임, 게임, 게임 죽어진다.
나,
문 열었다. 다시 문 간다. 빤다 빤다 문 간다. 아씨.
아우진데?
오케이. 저번에 이렇게 맞아주다가 쟤 갑자기 직처에도 써가지고 갑자기 직처 쓰는 거 봤어.
<laughs>
저러다가.
세요? 응.